또 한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내가 노력하고 애를 씀으로 몇 가지 바꿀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무언가 강제적으로 바뀌어지는 것, 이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어, 유대의 많은 청년들이 바벨론 포로 땅으로 끌려갔어요. 그리고 이들은 이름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부모가 나에게 준 이름이 있죠. 그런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바벨론에서 이름을 막 바꿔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다니엘은 벨드사살, 그 나머지 세 친구들의 이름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름의 세부적인 뜻까지 우리가 다 아실 필요는 없지만 이 이름의 한 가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바벨론식 이름이거든요. 바벨론 신과의 연합, 바벨론 신과의 어떤 충성, 이것을 다 다짐하게끔 하는, 이 가스라이팅하는 그런 이름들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단순히 이름만 바뀐 것이 아니고 그들의 삶의 정체성, 삶의 어떤 라이프 스타일까지 다 바뀌도록 그들이 이런 정책을 펼쳤습니다. 자, 그런데 팔 절에 보면 벨드사살, 이 다니엘의 바뀐 이름이죠. 벨드사살이라고 불리지 않고 다니엘이 등장을 합니다. 팔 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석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우상숭배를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니고 당연히 안 해야 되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단순히 다니엘이 뜻을 정해서 그 음식을 먹지 않겠다, 이 정도의 의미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바벨론의 모든 정책에 대해서 내가 저항하겠다, 대응하겠다라고 하는 이 다니엘의 의지가 상당히 깃들여 있는 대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먼저 왜 그러느냐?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고 했죠. 이 정하다가 히브리 단어로 쉼 혹은 숨 이렇게 발음이 돼요. 이 단어의 내용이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두다, 정하다, 임명하다. 이것이 바로 뜻을 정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그 앞절에 칠 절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쳤다라고 되어 있죠. 이 고쳤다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 단어 심, 숨입니다. 그러니 다니엘이 뜻을 정한 것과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친 건요, 서로 대비되어 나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내 이름이 고쳐졌어요. 그러나 나는 뜻을 정하겠다라는 거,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되겠습니까? 당신들의 정책에 대해서 내가 저항하겠다, 이런 의미가 상당히 강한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단순히 왕의 식탁으로부터 나오는 그 우상의 음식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 이것의 문제가 아니고 어떤 의미가 강할까요? 세상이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격할 때 나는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최소한 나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 공격에 대해서 방어해내겠다. 이런 의미가 상당히 강하지 않겠습니까? 왜요? 여기서 방어해내지 못하면 신앙 다 잃어버립니다. 여기서 방어해내지 못하면 평생을 바벨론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은 어떻게 뜻을 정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이 부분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자, 유의해서 봐야 될 구절이 오 절과 팔 절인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팔 절입니다. 시작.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여기서 여러분들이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것은 삼 년이다라고 하는 시간이에요. 그 다음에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여러분, 먼저 뜻을 정한 어떤 취지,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 뜻을 정했어요? 그 취지는 무엇일까요? 자기를 더럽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이 자기를 더럽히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데에는 당시에 이 바벨론식의 문화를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바벨론 이 종교 문화에 따르면 왕이 음식과 포도주가 있잖아요. 그 중에 일부를 딱 떼어다가 자신들이 섬기는 신에게 드렸어요. 이 드린 것을 두 글자로 봉헌이다라고 합니다. 또 왜 드렸느냐? 우리는 그 신에게 충성하겠다. 우리는 그 신에게 더욱 연합하겠다. 그리고 드리고 나서 다시 왕의 식탁으로 왔어요. 그리고 그것을 지금 오늘 바벨론으로 끌려온 청년들에게, 유대 사람들에게, 많은 민족들에게 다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이 음식을 어떻게 이해했을까요? 단순히 우상의 제물을 먹느냐 맞느냐 이런 의미로 이해한 게 아니고, 이거 먹으면 바벨론 신에게 연합하는 거예요. 이거 먹으면 바벨론 신에게 충성한다라고 하는 그 논리적이고 자연스러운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었어요. 자, 여기서 이들이 이런 선택을 함에 있어서 또 하나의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과연 그러면 우리가 이런 뜻을 정하려면 목숨값을 내놔야 되는데, 왜요? 무슨 저항을 할 수 있겠습니까? 목숨값을 내놔야 되는데 목숨값을 내놓을 만큼 우리가 이 뜻을 정하는 것이 맞느냐 틀리느냐, 여기에 대한 여러분 마음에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요? 지금 뜻을 정하느냐 마느냐 이 문제 때는 딱 한 사람이 걸리는 거예요. 한 분이 걸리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걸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면 뜻을 정하고 말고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그래 딱 걸리는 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백 번을 생각하고 천 번을 생각해도 하나님이 내게 유익한 분이 아니었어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 고대 시대 때 전쟁은요, 각 나라마다 지켜주는 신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 나라가 다른 나라에 졌어요. 그러면 그 민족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나의 나라의 신이 무능해서 나를 포기해서 놓아버려서 도망쳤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뭐예요? 다른 나라의 식민지로 포로민으로 사는 거예요. 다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런데 오늘 바벨론 포로 땅으로 끌려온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보통의 생각 같아서는 여호와의 무능함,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셨다, 우리를 돌아보지 않았다. 그러면 여러분, 내 목숨을 내놓을 만큼 내가 충성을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하는 것이 여러분 어려워요. 왜요? 나 버렸는데, 내 인생이 어려울 때 안 도와주셨는데 내가 뭐하러 여호와를 위해서 또 내 목숨값까지 내놓으면서 충성을 하겠느냐라는 거예요. 이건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목숨값을 내놓고 뜻을 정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뜻을 정합니다. 명절 연휴가 되면 우리 어떤 학생들은 이제 수능이 한 사십 일 정도, 삼십구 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명절 연휴 때 새벽에 일찍 일어나고 밤 늦게까지 도서관에 가서 내가 공부할게요, 엄마 아빠 믿어주세요. 다음 날까지 뭐예요? 자고 있어요. 이 목숨을 정한 뜻이 아니에요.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정말 이 명절 연휴 기간에 내가 살을 다 뺄 거야. 근데 명절 다 끝나면 다 이만큼 쪄 있어요. 전부 다 뭐예요? 뜻만 정한 거예요. 근데 그 뜻이 뭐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정한 것처럼 목숨값을 내놓고 정한 뜻은 아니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것도 하겠고 저것도 하겠고 말은 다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목숨값을 내놓고 뜻을 정하는 사람은 흔치 않더라라는 거예요. 뜻은 정해요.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다니엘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감추어지셨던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곳 가운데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언제요? 내 목숨값을 내놓고 뜻을 정할 때. 그래도 우리가 에스더서 말씀 보면 아실, 아실 거예요. 왕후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내 목숨값 내놓은 거예요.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신 거예요. 단순히 우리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결심하겠습니다, 결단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뛰어넘으셔야 돼요. 내 목숨값을 내놓고 우리가 뜻을 정하지 않으면 하나님 만나기도 어렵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기도 어려워요. 근데 우리는 되게 신앙생활을 솔직히 편안하게 하려고 그래요. 그냥 잠깐 나누고 결심해 볼게요, 결단해 볼게요. 근데 한번 여러분의 그 결심과 결단에 목숨을 걸었냐 말이에요. 목숨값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되면 하고 안 되면 안 되고 오히려 흐지부지하고 아니라고 나태한 것이 참으로 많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 속에서 오늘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어떻게 뜻을 정했는가를 우리가 한번 보시라라는 거예요. 그런 뜻을 정했을 때 감춰졌던 하나님이 드러나셨고 감춰졌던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셔야 될 게 뭐냐? 뜻은 그러면 언제 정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 이 뜻을 정하는 인생의 어떤 기회와 타이밍을 놓치지 마십시오. 자, 이들은요, 시작하기 전에 결단했어요. 왜 그래요? 제가 아까 읽었던 말씀 중에 오 절 기억나십니까? 삼 년 동안 우상의 음식을 먹어야 돼요. 삼 년 동안 우상의 음식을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들이 이대로 가만히 있다가는 삼 년 동안 저항도 해보지 못하고 하잔 대로 여러분 그렇게 무뎌진 채로 우상의 음식을 먹을 판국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입에 대기 전에 뜻을 정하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인생에 죄를 짓는 거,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거 있죠? 모든 게 다 처음이 어려워요. 한 번이 어려운 거지 두 번, 세 번은 쉽습니다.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지 아시겠죠? 죄 짓는 것도 처음이 어렵죠. 벌벌 떨죠. 두 번, 세 번 하는 거 쉬워요. 인생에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것도 처음이 어렵지 두 번, 세 번 하는 건요, 쉬워져요.
어떤 사람이 술병을 앞에 놓고 나름대로 고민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정말 본인 나름대로 이렇게 고민을 했어요. 처음에는 뭐냐? 술병을 앞에 갖다 놓고 보기만 해야지. 두 번째는 이 술병을 만지기만 해야지. 세 번째는요, 뚜껑만 열어야지. 네 번째는요, 냄새만 맡아야지. 다섯 번째는 뭐예요? 한 모금만 마셔야지. 그런데요, 이 한 모금을 마시잖아요. 다음에는 앉아서 이런 똑같은 고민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이미 마셨는데요. 이게 우리의 삶의 현실입니다. 한번 마셔버리니까요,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그냥 뚜껑 열고요, 그냥 마셔버려요. 모든 게 여러분 타이밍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뜻을 정하려면 시작하기 전에 뜻을 정하셔야 돼요. 자녀를 키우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저도 학생을 키우고 있는 학부모입니다. 저도 고삼 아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 가끔씩 학원에서 수련회 가는 날짜랑 겹쳐요. 또 수능 모의고사 보는 날짜랑 다 겹쳐요. 그러면 꼭 보내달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고민을 하죠. 부모의 허락을 맡아야 되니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안 된다라고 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오늘 예배를 빠지고 가서 점수를 받을 수 있으면 얼마나 받을 텐데 네 인생에 잘 되고 안 되고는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거지 잠시 네가 못한 것에 달려있지는 않다. 끊어줘야 돼요. 그리고 너의 인생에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시간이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뭐냐? 많은 학부모님들이요, 그 처음을 너무 쉽게 내어줘 버려요. 타협해 버려요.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쉬워져요. 그러다가 내 자녀들의 신앙이 망쳐지는 겁니다. 나중에 돌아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나중에 늦었을 때 다시 예배드리자 가자 하면 자녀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옛날에는 엄마, 아빠 나에게 타협하라고 했잖아. 양보해줬잖아. 이제는요, 논리로도 설득으로도 안 됩니다. 안 되는 것은 안 된다라고 처음부터 하셔야 돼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주일날 예배 빠지는 거 처음이 어렵죠? 한 번 빠지게 되면 두 번, 세 번 빠지는 건요, 이제는 고민도 안 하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는 거, 그 타이밍이 언제냐? 여러분 처음이 중요한 겁니다. 그 처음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처음에 한번 입대면 삼 년 내내 여러분 우상 제물 먹고 살아야 돼요. 자기를 더럽힌 상태로 살아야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일 이 신앙에 대해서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내가 결단해야 됐다, 이런 생각이 든다라면 언제 하시라고요? 처음에 하십시오. 그 시기와 타이밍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을 어떻게 하셨느냐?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이 내버려 두지 않았다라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표면상으로 봤을 때 전쟁에서 졌어요. 이스라엘의 나라와 수도를 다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런 마음을 가졌죠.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뒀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그러면 돌아보니 왜 내버려 두셨을까요? 그들의 삶이 뜻을 정하지 않으니까 내버려 두신 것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목숨값 내놓고 뜻을 정하는 심령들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그 네 소년의 얼굴을 빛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명철을 주셨어요. 학문을 주셨어요. 이해력이 빠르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 뜻을 정하자라고 주도했던 사람이 다니엘인데, 특별히 다니엘에게는요, 꿈과 환상을 깨달을 수 있는, 통찰할 수 있는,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하나님이 통찰력까지 허락하셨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내버려두지 않았다, 축복해 주셨다라는 거 어느 것 하나 버릴 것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 하면 받은 축복을 지혜, 지식, 깨달음, 공부 잘하는 거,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죠. 예, 여러분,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로 그 앞에 보니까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얼굴을 밝게 하셨어요. 빛나게 하셨어요. 여러분, 사람의 얼굴의 뜻이 뭡니까? 얼굴, 굴자가 동그랄 때 쓰는 굴자죠. 그렇죠? 얼이 뭡니까? 빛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얼굴을 보면 어떤 사람은 시커매요. 어두운 사람이 있어요. 근심과 염려 때문에 이 굴이, 얼이, 이 굴 안에 있는 얼이요, 어두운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 굴 안에 있는 얼이요, 밝은 사람이 있어요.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느냐? 제가 청년 목회를 하다가 이전에 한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한 자매가 취직을 해야 되는데 취직을 못했어요. 근데 이 자매가 왜 취직을 못했느냐? 원래는 좋은 직장에 갔어요. 그런데 선교를 간다고, 선교를 간다고 그 좋은 직장을요, 수가나 일정이 안 맞으니까 믿음으로 포기해버렸어요.
그리고 선교를 갔어요. 갔다 오면 나는 선교를 갔으니까 하나님이 나름대로 내 인생을 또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겠지, 이런 또 기대가 있었나 봐요. 그런데요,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원서를 넣는 곳마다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선교 간 것도 후회가 되고, 내가 잘못 선택했나 잘못 판단했나 이것도 정리가 안 되고 점점점 낙심이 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어디에서 자꾸만 걸려 넘어지느냐, 이력서는 스펙이 너무 좋으니까 다 통과한단 말이에요. 꼭 면접 때만 되면 다 떨어져요. 공통점이 그거였어요. 서류는 다 통과를 하는데 면접만 하면 다 떨어져요. 그렇다고 그 자매가 얼굴에 하자가 있냐? 그것도 아니에요. 예뻐요. 그런데 희한하게 면접 때만 되면 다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자매가 수련회 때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너무 지금 지쳐요. 그래도 그때 기도했던 내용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니는 면접 때만 떨어지는 걸 보니 달리 방법이 없다. 이거는 화장으로도 안 되고 어떤 그 외적인 치장으로도 안 되고 하나님이 네 얼굴을 밝게 해주셔야 될 것 같다. 그래도 너무 밝아져서 그 면접관들이 네 얼굴의 밝음을 보고 선택해줘야 될 것 같다. 우리 그리고 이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자고 했어요. 농담 같죠? 그 달에 합격했어요. 정말 그 달에 합격했어요. 근데 합격하면 저한테 집 사준다고 했는데 근데 집은 안 사주더라고요. 진짜 합격했어요. 목사님 합격만 되면 목사님 집 사주겠습니다. 아, 정확한 표현으로요, 제 딸에게 백화점 하나 선물해 주겠습니다 하고 크게 얘기했는데요, 그냥 없더라고요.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축복들요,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정말 목숨값을 내놓고 뜻을 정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추석 명절 연휴 때 가족들이 다 만나요. 우리가 이 가족들이 다 만나는 와중에 여러분들이 갑자기 식사할 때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지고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이렇게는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공격적인 신앙으로 못합니다. 가정의 화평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가족들을 만나도 내가 공격적인 신앙으로 나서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최소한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내 신앙은 잘 방어해 내시라라는 거예요. 포로민들 있죠? 포로민들이 무슨 공격적인 신앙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의 목숨이 파리 목숨이고 하루살인데요. 춤추라면 춤춰야 되고 노래 부르라면 노래 불러야 되고 바닥에 기라고 하면 기어야 돼. 그 역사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강가에서 울었어요. 너무 슬프고 힘들어서. 이런 사람들에게 무슨 공격적인 신앙이 있겠습니까? 할 수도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한 가지 깨어있는 정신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것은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내 신앙을 방어해야겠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방패가 무엇이었습니까? 뜻을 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두 가지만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결단해야 될 것이 있다라면 하나님 앞에 결단하시고, 내가 너무나도 쉽게 타협하고 나를 내어주고 신앙을 내어주고 내 자녀를 내어준 것이 있다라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회개하고, 만일 자녀들에게 그런 부분이 있다면 엄마 아빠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 미안하다, 사과하고 네가 주일 예배 잘 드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래야지 여러분 자녀가 사는 거예요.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여러분, 만일 내가 결단해야 될 때 결단해야 되는데 너무나도 나를 쉽게 내어주는데 일조하고 동조했다, 사과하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미안하다 하시고 잘못했다 하시고, 그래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는 것이 우리 가정이 살 길임을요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이 그 가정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인생은요, 절대 짧게 보시면 안 돼요. 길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길게 본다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순간순간을 다 보고 계십니다. 이 손에 성령의 검, 이번 주는 말고 믿음의 방패 가지고 우리 뜻을 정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우상의 제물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 이 문제 아니에요. 우상의 제물과 관련해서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명절 연휴가 되면 다 뭐 제사상 음식 다 있을 겁니다. 미리 교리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드셔도 상관없고 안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여러분의 믿음이 약해서 뭔가 먹으면 배탈 날 것 같고 뭔가 먹으면 아플 것 같다 하면 아직 내 믿음이 부족한 거거든요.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나 내가 먹을 수 있으면 먹어도 상관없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상의 제물을 먹느냐 안 먹느냐 그 얘기는 아닙니다. 어떤 얘기예요? 내가 누구에게 충성할 거냐? 내가 누구에게 끝까지 충성할 거냐? 이 부분에 대한 당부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께 그래도 우리가 끝까지 충성하자라고 했던 이 대목, 배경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해준 게 없어요. 서운해요. 내 젊은 청춘을요, 버려두신 것 같아요. 던져버린 것 같아요. 내가 중요한 사업의 계약이 있는데 안 해주셨어. 내 인생에 중요한 어떤 길이 있는데 안 열어주셨어. 그렇게 기도하고 애썼는데 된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우리의 인생은 뜻을 정할 때 감추어졌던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더라는 거예요. 오늘 이 부분을 유의 깊게 잘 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여러분의 인생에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 내 가슴에 손을 얹고 진지하게 한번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뜻을 한번 정해 보십시오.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뜻을 정하는 심령들, 절대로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반드시 더 탁월한 인생으로, 더 빛나는 인생으로, 더 업그레이드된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가정을, 내 자녀들을 빚어주시고 만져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